안녕하세요, 미래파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토핑 세트를 샀어요. 한 1,000원 정도 했을 거예요. 네. 이것은 익산역 근처에 문구센터라고 있어요. 거기서 1,000원쯤 샀고요. 자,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아주 힘겹게 다 뜯었는데요. 여기 미니어처 마크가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것은 자르는 건데 현재 레몬, 사과, 키위, 달걀? 그 다음 달걀 있고요. 그 다음 딸기, 그 다음 파프리카인가 뭔가 그거랑 이 집게 도 있고요. 여기에는 그거 말고도 고기, 양송이 버섯, 그 다음에 라임인가? 라임, 그 다음 바나나, 오렌지, 그 다음 키위, 그리고 토마토 그런 게 있어요. 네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돼. 네, 지금 여러 개가 여기 통 위에 붙었는데요. 아, 돌리기가 너무 힘들어. 이거 불량인가 봐. 돌리는 건 나중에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했고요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미래파였습니다.